안녕하세요. 머깨비 김도입니다. 어, 내일 필라델피아 뉴욕 메츠, 오늘 필라델피아가 이겼습니다. 십삼 대 칠, 아주 홈런을 그냥 서로 나눠 갖는 공방전을 벌였는데 필라델피아가 이겼고, 내일 아, 아침 여덟 시 오 분에 필라델피아 투수 아리에타입니다. 아리에타. 뭐 성적은 뭐 아리에타의 명성에 비하면 뭐 그다지 좋은 편은 아닌데, 일단 상대 투수에 비해서는 확실히 좋고, 그리고 이제 홈이고, 그래서 이제 필라델피아를 이제 저는 이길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마이애미와 워싱턴입니다. 이것도 내일 아침 여덟 시 십 분 워싱턴이 이제 원정이죠. 원정. 원정인데, 어, 일단 이 연패 이후에 이제 원정이니까 뭐 분위기 전환이 되게 되겠죠. 그리고 맞대결 전적 측면에서 본다면 워싱턴이 상당히 마이애미에 앞서고 있습니다. 마이애미 앞서고 있고, 단지 이제 원정이라는 그런 핸디캡이 있고, 하지만 이제 투수에서는 슈어저, 슈어저 대단한 투수죠. 이 슈어저 최근에, 아, 최근 삼 경기 보면은 삼 승 무패입니다. 삼 승 무패. 방어율 영 점 팔육. 대단하죠. 와, 일 점 영도 아니야. 영 점 팔육. 그러니까 시즌 육 승 오 패라고 하지만 최근 성적은 어마어마 완전히 언터처블입니다. 언터처블. 삼진도 뭐 말도 안 되고, 최근에 뭐 타격 연습하다가 번트 연습이죠. 번트 연습하다가 코뼈가 부러지는 부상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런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와, 대단한 애다 진짜. 류현진을 인식해, 의식해서 그런 건지 사이영상을 받고 싶어서 그런 건지, 아무튼 워싱턴의 승리를 저는 예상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은, 다음은 클리블랜드인데, 이거는 배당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솔직히 그렇게 뭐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단지 최근에 클리블랜드가 연승 중이고 홈이며 투수도 뭐 비버 괜찮은 투수여서 저는 클리블랜드의 승을 이제 예상하고 있는데, 글쎄요, 그다지 뭐 추천하고 싶지 않은 픽입니다. 그래도 뭐 관심이 있다면은 뭐, 뭐 너도 뭐 그건 뭐 취향에 따라 뭐 틀리겠지만 그다지 추천하고 싶진 않지만 일단 승을 예상하고 있고요.
자, 다음은 디트로이트와 텍사스입니다. 디트로이트 텍사스. 디트로이트 요즘 분위기 별로죠. 그리고 홈에서 그다지 승률이 높지가 않아요. 얘네들은 홈에서 승률이 높지가 않고 오히려 텍사스가 얘네들보다는 승률이 더 좋아요, 원정에서. 그리고 맞대결 전적 측면에서도 텍사스가 디트로이트에 우세하고, 그리고 투수 측면에서는 뭐 방어율 측면에서도 본다면 뭐 차비즈가 괜찮긴 한데, 이 짐머맨도 사실 그렇게 나쁜 투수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올 승률은 그다지 높지가 않네요. 최근에 이 연패 중이고, 차베즈 같은 경우는 영 승 일 패. 음, 방어율 측면에서는 일단 괜찮긴 한데 추신수가 좀 더 오티스하고 뭐 걔네들이 좀 많이, 아, 오티스인가? 누구지? 하여튼 그 텍사스의 타선이 좀 더 분발해준다면은 디트로이트를 무난하게 이, 이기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시카고 컵스하고 애틀란타. 오늘 애틀란타가 병신 같은 투수 하나 때문에 감독의 판단 실수로 인해서 대량 실점을 내주고 원정 패배를 했습니다. 사실 이 연승 이후에 패배를 당한 거지만 맞대결 측면에서 본다면 상당히 애틀란타가 시카고에 앞서고 있어요. 애틀란타가 앞서고 있습니다. 단지 홈에서 승리라 원정에서의 모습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 원정에서의 승률도 뭐 그다지 나쁜 편은 아니고, 내일 일단 투수, 투수가 상대편 알조레이보다는 상당히 괜찮아요. 프리드 최근에 일 승 영 패, 삼 게임 중에 일 승 영 패고 방어율은 오 점 사공. 얘보다 훨씬 낫죠? 알조레이. 어, 알조레이도 방, 방어율 높네. 투수가 바뀌었나? 잠깐만요. 아, 이 바뀌었나 보네. 아까 분명히 로켓이었는데. 에, 이 새끼들 이거 완전히. 하여튼 저는 프리드의 승리를 예상하고 있고, 일단 애틀란타가 뭐 전반적으로 앞서고 있고, 팀 능력이나 뭐 그런 측면에서 일단 어제의 설욕을, 그러니까 오늘, 오늘이죠. 오늘의 그 패배를 설욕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일단 애틀란타의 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미네소타 트윈스하고 템파베이입니다. 템파베이 맞대결 전적 상당히 미네소타 트윈스가 괜찮죠?
그리고 투수도 뭐 괜찮아요. 깁슨 최근에 일 승 이 패 오 점 칠일, 스넬 일 승 일 패 구 점 삼일. 얘는 쳐맞으면 뭐 대량 점수를 내주는 투수 같고, 일단 중부, 동부 일, 이 위를 마킹하고 있는 팀인데 미네소타 트윈스의 승리를 저는 예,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휴스턴과 피츠버그. 휴스턴이 일 위인데도 불구하고 요즘 팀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않았고, 마지막으로 이제 뉴욕 양키스한테 이기고 이제 홈으로 돌아와서 피츠버그를 이제 맞이하는데, 피츠버그가 요즘 분위기가 엄청 좋습니다. 지금 뭐 강정호가 뭐 그렇게 기여하는 면이 그렇게 높진 않은데도 불구하고 분위기가 괜찮아요. 그리고 휴스턴과 피츠버그를 이렇게 보게 되면 승패 승패 승입니다. 승패 승패 승. 그렇다면 확률상 내일 피츠버그가 이길 가능성도 있다라는 얘기인데, 사실 이거 보면은 휴스턴과 피츠버그 배당이 일 점 이육, 이 점 팔 하죠. 이거 같은 경우는 휴스턴 같은 경우는 맨 마지막 폴더로서 승패를 이제 양쪽으로 걸어가지고 이제 보험으로 이제 피츠버그가 이기, 이기게 되면은 어마어마하게 이제 많이 먹는 그런 거를 생각해서 집어넣으면은 어떨지, 어떨까. 사실 전반적인 어떤 데이터상으로 보면은 휴스턴이 피츠버그에 다 앞서고 있어요. 모든 측면, 안타 측면 빼놓고는 다 몽땅 앞서고 있어요. 투수도 내일 뭐 휴스턴이 괜찮고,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기에는 정배로 하는 거는 재미가 없고, 그러니까 혹시나 해서 이제 역배, 그러니까 이 점 팔 하나, 이거 진짜 어마어마한 거죠. 이 점 팔 하면 야구 경기에서 이 점 팔 하면은 이건 역배로 이제 재미삼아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물론 이제 자기가 생-, 생각하는 그 경기수를 정하고 나서 마지막 폴더를 승패 양쪽으로 이제 배팅해가지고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방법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휴스턴이 승이 이제 예상되긴 하는데 피츠버그의 승도 볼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엘에이 에인절스하고 신시내티 레즈, 얘네들 맞대결 측면에서 엘에이 에인절스가 앞서고 있어요. 특히 홈에서는 거의 뭐 전승입니다. 전승 얘네들이.
원정에서는 졌지만 홈에서는 최근에 맞대결 거의 백 퍼센트 이겼습니다. 근데 이제 맞대결 날짜가 상당히 오래돼가지고 최근에 그거를 이제 대입하기는 좀 어렵겠지만 일단 홈이고 또 타력 측면에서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가지고 전반적으로 엘에이 엔젤스가 신시내티보다는 좋아요. 좋아서 만약에 이 둘 중에 하나를 고른다면은 저는 엘에이 엔젤스를 고르고 싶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뭐 내일 뭐 전북 현대 뭐 울산 축구도 있는데, 아, 글쎄요. <clears throat> 오늘 보면은 쌈프이로가 이겼죠? 삼 대 이로. 그리고 광저우는 어떻게 됐나 모르겠네. 광저우는 잠깐만요. 광저우가 광저우, 광저우 어떻게 됐지? 대결 전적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얼마나 됐나 광저우가. 광저우, 광저우. 어, 산동 루넝이 이겼네요. 이 대 일로. 어, 다득점으로 산동 루넝이, 아, 이건 연장이네. 산동 루넝. 하여튼 그냥 정규 시간에서는 산동 루넝이 이 대 일로 이겨가지고 연장전으로 들어갔네요. 좀 그렇고, 전북 현대 상하이상 저는 무 아니면은 전북의 승으로 보고 있고요. 울산 현대와 우라와는 울산의 전 승을 보고 있습니다. 울산의 승. 지난번에 우라와 그 홈에서 울산하고 하는 경기를 봤는데 일단 높이 차이에서 울산의 상대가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기동력이나 뭐 모든 측면에서 울산 현대의 승을 저는 보고 있고요. 전북 현대와 상하이상은 무 또는 승, 요 둘 중에 하나를 보고 있는데, 아, 굳이 제가 한다면은 승과 무 둘 다 찍고 싶습니다. 승과 무. 그래서 저는 내일 상황 봐가지고 전북의 승과 무 이 두 개를 찍고 울산 현대 승 이렇게 해서 오천 원, 오천 원 또는 만원, 만원씩 배팅할 예정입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